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캐나다 앨버타주에서 G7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G7은 역대급으로 싱거운 회담이 되었는데요. 이스라엘, 이란 무력 충돌 여파로 인해 분위기도 어수선한 상황에서 G7 정상들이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에게 관세 전쟁을 완화하라고 촉구했기 때문입니다. 의장국인 캐나다를 비롯해 G7 정상들은 다음 달부터 전 세계 국가들을 상대로 훨씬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 계획을 철회하라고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대부분의 교역국에 10%의 기본 관세를 부과한 상태이며 국가별 개별 추가 관세는 90일간 유예한 상태입니다. 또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등 품목별 관세도 부과하고 있습니다. 정상회담에서도 특별한 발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G7 정상들과 회담을 갖기 시작했는데 먼저 캐나다는 마크 카니 총리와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을 가진 후 나온 결론이 고작 양측이 향후 30일 이내에 무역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음을 시사한 정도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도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30분간 대화했다. 일본의 국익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관세 협상에서 양보할 뜻이 없다는 입장만 재확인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17일에는 성사될 것으로 예상되던 비G7, 즉 한국과 인도, 브라질, 남아공 등의 정상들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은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각국 정상들에게 의미 없는 자기 할 말만 하고 조기 귀국해버렸습니다. G7에 참석한 정상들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을 통해 전쟁과 관세에 대한 논의에 진전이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급히 귀국해버림으로써 대부분 별다른 성과는 없이 의견 교환 의장에 참여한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첫날부터 프랑스, 독일 등 다른 나라 정상들과 의견을 달리하면서 my way로 일관하더니 중동 사태를 이유로 갑자기 일정을 앞당겨 미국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번 G7 정상회의 주최 측은 중동, 우크라이나 전쟁, 세계무역에 대한 대화를 이끌어내 트럼프 대통령의 분노를 불러일으키지 않으려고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조기 퇴장으로 이번 G7 정상회의의 두 가지 화두였던 전쟁과 관세에 대한 의미 있는 논의는 진행조차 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회의는 2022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개시된 전쟁이 지속되면서 유럽의 안보가 흔들리는 가운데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이 격화하면서 중동 위기까지 고조되는 상황에서 열렸습니다. 여기에 더해 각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조치에 대응하기 위한 협상을 할 필요성도 절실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따른 안보 문제를 논의하려는 다른 정상들과 트럼프 대통령은 서로 세계관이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1월 20일 2기 취임 후부터 러시아에 노골적으로 우호적 태도를 취하고 G7 의장국인 캐나다를 포함한 미국의 오랜 동맹국들 상당수에 적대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이미 역대급 별 볼 일 없는 G7은 예견된 결과였습니다. 유럽연합 회원국들은 이번 회담에서 러시아에 대한 새로운 제재를 부과하는 방안을 적극 논의하고 싶어 했으나 트럼프 대통령은 제재는 막대한 비용을 초래한다. 제재는 그렇게 쉽지 않다. 일방통행이 아니다라며 러시아에 대한 제재조차 회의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G7은 러시아가 빠지기 전까지 G8이었다며 러시아를 그룹에서 제외한 것은 매우 큰 실수였다며 여전히 러시아 편을 들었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참가국 정상들과 주최 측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긴장 완화를 촉구하는 내용의 공동성명의 초안을 마련했으나 트럼프 대통령이 이에 서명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공동성명 채택 자체가 좌절됐습니다. 미국 언론 매체들에 따르면 초안에는 지난 13일 이스라엘의 기습적인 선제 공격으로 시작된 충돌에 깊은 우려를 표명하면서 두 나라 모두의 상호 공격을 중단하고 외교 협상으로 문제를 해결토록 촉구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정상들이 관심을 가졌던 또 다른 이슈인 관세 협상에도 구체적으로 진전된 논의는 별로 없었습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의장국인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등 G7 정상들은 다음 달부터 전 세계 국가들을 상대로 훨씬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을 철회하라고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도 관세는 누가 부과하든 결국 국내 소비자와 기업이 부담하는 세금이라고 말하며 트럼프를 직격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 정세를 이유로 회의 일정을 조기에 중단하고 미국으로 돌아감에 따라 관세 문제에 대한 G7 정상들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논의는 이번 회의에서는 별다른 진전을 기대하기 힘들게 돼버렸습니다. 한국도 기대했던 한미 정상회담이 결렬되면서 양국 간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이 소식이 속보로 전해지자 한국 국민들의 실망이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는 30여 분 정상회담을 진행했기에 더욱 그랬습니다. 물론 이시바 총리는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한국인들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한국 소방관들이 미국에서 놀라운 인명구조 활동을 벌여 미국인들에게 큰 감동을 준 겁니다. 최근 미국에서 훈련 중이던 한국 소방대원들이 현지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 현장에 즉시 대응해 구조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들은 미국 콜로라도에서 급류구조 훈련 중이었는데 우연히 콜로라도 I-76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한국인 소방관들은 주저없이 의식을 잃은 운전자 구조에 나섰다고 합니다. 사고는 현지 시각 6월 13일 오후 10시 50분경 미국 덴버 인근 I-76 고속도로에서 차량 두 대가 충돌해 그중 한 대가 전복되면서 발생했습니다. 전복된 차량 내부에는 의식을 잃은 운전자가 갇혀 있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숙소로 복귀하던 한국 소방대원 5명은 즉시 차량을 갓길에 정차한 뒤 911에 신고하고 뒷유리를 통해 차량 내부로 진입해 운전자를 구조했습니다.
구조 당시 운전자는 의식과 호흡이 없는 상태였고 대원들은 현장에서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는데 이후 현지 소방대가 도착하자 환자를 인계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구조된 운전자는 끝내 생명을 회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고 현장에서는 다른 부상자 한 명이 미국 소방대의 유압 스프레더 장비를 통해 구조됐고 또 다른 차량의 운전자는 경미한 부상으로 스스로 탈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조에 참여한 대원은 중앙119 구조본부 소속 이기평, 편영범, 조인성 소방장, 김영진 소방교, 전남소방본부 소속 김구현 소방위 등 총 5명이었습니다. 미국 아담스 카운티 소방서는 공식 SNS를 통해 한국 구조대원들의 대응은 모든 소방관이 따라야 할 교과서 같은 사례였다. 즉각적인 CPR과 현장 통제를 통해 신속한 구조활동이 가능했다고 감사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누구나 CPR을 배워야 하는 이유를 보여준 사례라는 설명과 함께 한국 소방대원들의 단체 사진도 함께 실렸습니다. 이번 구조 사례는 ABC 채널7, 폭스 32, KDVR 등 미국 주요 언론에도 보도됐으며 현지 언론은 한국 소방대원의 신속한 대응에 주목하며 인터뷰까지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미국에 가서 훈련을 하던 중에도 사고를 보면 실전처럼 즉각 대응해 사람을 구하려 했던 이번 사례는 대한민국 소방공무원의 전문성과 사명감을 국제적으로 입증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한국 소방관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아주 흔한 일입니다. 얼마 전 경북 안동에서 훈련을 마치고 복귀 중이던 두 소방관이 도로에서 달리던 화물차에 불이 난 것을 목격하고 화재 진압에 나서 큰 피해를 막은 일도 있었습니다. 지난 6월 12일 저녁 6시 50분경 안동시 송천동 경북대 부근 도로에서 차량을 타고 가던 김천소방서 장순호 소방장과 포항북부소방서 장희재 소방교는 1톤 화물차에 불이 난 것을 보고 경적을 울려 도로변에 멈춰 세운 뒤 적재함에서 불타고 있던 박스 등을 꺼내 물을 붓는 등 신속하게 진화했습니다. 만일 화재가 난 줄도 모르고 터널을 통과했거나 했다면 자칫 커다란 인명피해가 났을 수도 있었지만 소방관들이 이를 보고 곧바로 조치에 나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소방관들이 쉬는 날에도 사건 사고를 지나치지 못하고 사건 속으로 뛰어들어 인명을 구조하는 일은 한국에서는 비일비재합니다. 얼마 전 대전 동구 가오동 한 아파트에 주차돼 있던 차량에서 불이 났습니다. 현장을 최초로 목격한 대전 서부소방서 현장대응단 강동길 소방경은 운전자를 대피시키고 119에 신고했습니다. 이후 강 소방경은 아파트에 비치된 분말 소화기를 이용해 화재를 진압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관이 잔불을 정리해 불을 껐습니다. 불은 차량 엔진룸에서 발생했고 조사 결과 연료 누유로 인해 시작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사건 역시 신속하게 조치를 했던 소방관이 있었기에 초기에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쉬는 날에도 현장에서 침착하게 대처한 강 소방경의 행동은 진정한 소방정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모범 사례였습니다.
G7에서 한미 정상이 만남을 가지지 못해 관세협정 등 산적한 현안에 대한 논의가 어떻게 전개될지 우려되는 가운데 한국 소방관들이 미국에서 이러한 활약을 했다는 소식은 우리에게 상당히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대목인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한국 소방관들의 강한 책임감, 교과서를 보는 듯한 구호활동, 그리고 자기 일에 대한 훌륭한 소명의식은 한국에서는 너무나 자주 보는 일이라 한국인들에게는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